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43장 1절만 부르겠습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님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4장 32절부터 5장 11절입니다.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너가 성령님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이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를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묵상하겠습니다. 4장 32절부터 37절까지는 성령님을 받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한 마음이 되어가지고 돈과 집을, 집 있는 사람들은 그것을 팔아서 같이 필요한 사람에 따라 물질을 나누는 그야말로 천국 같은 삶을 살았네요. 5장 1절부터 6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바나바라는 사람이 이렇게 밭을 팔아가지고 이제 사도들이 발 앞에 두니까 이제 칭찬을 받으니까 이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도 칭찬을 받고 싶어가지고 자기 밭을 팔았는데 그 중에 일부는 자기가 감추고, 즉 드리지 않고 나머지 일부만 사도들 앞에 갖다 드림, 베드로네요. 베드로 앞에 갖다 드리면서 이것이 전부라고 합니다. 전부라고 거짓말합니다. 거짓말. 거짓말하니까 베드로가 사탄이 내 마음에 가득하다고 하네요. 예. 거짓말하는 자체가 이미 사탄이 마음에 가득하다는 증거네요. 그 말 듣고 이제 혼이 떠났죠. 영혼이 떠났습니다. 7절부터 10절까지는 아나니아의 아내가 들어서 아내에게도 베드로가 물어보니까 그 남편하고 똑같이 거짓말하니까 베드로가 너희 부부가 이렇게 마음을 합심해서 거짓말을 하는구나 하고 그 말을 하자 이 또 아내도 영혼이 떠나서 부부가 같은 날 죽음을 당했네요. 참 무섭습니다. 묵상 적용하겠습니다. 적용. 예, 저는 죽었고 예수님이 사심을 저는 죽었고 예수님이 사심을 의식하면서 거짓, 악한 것이 마음에 조금이라도 있으면 이거는 사탄이 가득한 것을 의식해서 즉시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추방하겠습니다. 적용이 주먹을 쥐면서 예수님과 손잡고 다님을 의식하겠습니다. 아멘. 자, 사도행전 4장 본문 해설, 큐티인 본문 해설 보겠습니다. 4장 32절부터 37절. 하나님의 말씀은 성도들의 마음과 뜻이 하나 되게 합니다. 서로 다른 그들의 가치관이 말씀을 기준으로 동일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그들은 자기 것으로부터 자유롭게 됩니다. 자기만 위하는 삶에서 공동체를 위하는 삶으로 변한 것입니다. 특별히 바나바는 레위인임에도 땅을 팔아 사도들 발 앞에 두는 모범을 보입니다. 이런 자발적인 헌신은 마음과 뜻을 소유가 아닌 사명에 둘 때 가능합니다. 내가 주님께 받은 은혜를 깨달은 만큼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나는 마음과 뜻의 기준을 어디에 둡니까? 마음과 뜻의 기준, 내 마음과 뜻의 기준을 지금은 예수님께 둡니다. 십자가에 둡니다. 십자가. 내 관심은 소유와 사명 중에 어디에 더 많이 있습니까? 사명에 관심이 많은데 지금 소유가 지금 쪼들리니까 이게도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5장 1절부터 6절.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사건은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교회 공동체를 속인 중대한 문제입니다. 공동체를 속인 것은 곧 성령님을 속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죽음의 심판을 받습니다. 모든 인간은 본성상 죄인이기에 성령님 충만한 공동체 안에서도 죄악의 문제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신이 죄악의 유혹을 받을 수 있는 약하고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악한 존재임을 인정하며 오늘도 말씀 앞에서 회개해야 합니다. 가정과 교회에서 가족과 지체를 속이고 감추는 일은 없습니까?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움이라.
가정과 교회에서 가족과 지체를 속이고 감추는 일은 없습니까? 없습니다. 나는 언제든지 성령님을 속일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인정합니까? 인정합니다. 7절부터 11절입니다. 삽비라 역시 남편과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했기에 심판을 받습니다. 이 사건으로 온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성령님의 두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령님의 두려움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 및 자신의 악함에 대한 민감한 인식을 뜻합니다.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로 나타납니다. 성도는 스스로 거룩한 사람이 아닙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크게 듣고 회개로 응답하는 사람입니다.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지는 않습니까? 내가 느껴야 할 거룩한 두려움은 무엇입니까? 바나바 같은 공동체 묵상간증.
큐티인 간증입니다. 어린 시절 교회에 가면 맛있는 음식을 먹고 친구들과 노는 게 마냥 좋았습니다. 그러다 아버지의 사업부도와 부모님의 이혼을 겪으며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 저는 매일 교회 기도실에 가서 주님을 붙들며 울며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어린 마음에 가난한 환경과 부모님의 이혼이 부끄러웠고 잦은 이사로 점차 교회와도 멀어졌습니다. 그 후 믿음의 가정에서 자란 남편과 결혼하며 다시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교회를 오랫동안 떠나 있었던지라 연약한 신앙에 머물렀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자신들의 소유를 팔아 사도들 앞에 두면서도 얼마를 감춘 것처럼 저도 겉으로는 꼬박꼬박 헌금을 했지만 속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것이 아닌 내 소유를 드린다고 생각하니 경제적으로 힘들 때는 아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사춘기에 접어든 첫째 딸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다른 친구 관계에 어려움을 겪으며 우울해하더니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자녀 고난이 닥치자 비로소 말씀이 들렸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큐티하며 하나님이 주신 물질과 자녀를 내 소유로 여기며 세상 정욕을 따라 우상 숭배한 것을 깨닫고 회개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고 합니다. 저 역시 교회 소그룹 지체들의 기도와 반찬 섬김 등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또 비슷한 고난을 겪는 지체들의 위로와 권면을 받으며 주님의 은혜로 힘든 시간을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저도 주님의 사랑에 빚진 자 되어 내 것을 아까워하지 않고 공동체에서 받은 은혜를 베풀길 소망합니다. 적용 1. 교회 소그룹 모임에서 음식 준비, 청소 등으로 제가 받은 사랑을 나누겠습니다. 적용 2. 고난을 겪는 지체들을 생각하며 일주일에 3번 이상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저의 적용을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저는 죽었고 적용 1. 저는 죽었고 예수님이 사심을 의식하면서 거짓과 악한 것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사탄이 가당한 것을 의식하고 즉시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추방하겠습니다. 적용 2. 주먹을 쥐면서 예수님과 손잡고 있음을 의식하겠습니다. 아멘.